보석동굴 그림책 잘 보았나요? 그림책 속 세이피는 우리 마음 안에도 보석이 있다고 했죠? 그 보석을 꺼내는 첫 번째 활동. 바로 내 이름 보석 만들기예요. 내 이름을 불러줄 때 기분이 좋아진 적 있나요? 내 이름 속에도 소중한 보석이 숨어 있답니다. 이름은 나만의 특별한 표시예요. 그리고 나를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힘이에요. 내 이름의 보석을 찾아요. 나는 세상에 하나뿐인 사람이기도 하니까요. 이 활동은 내 안에 좋은 점을 찾고 나를 더 소중히 여기는 연습이에요. 먼저 내 이름을 써요. 보석 같은 말 중에 내 이름 초성과 같은 보석을 찾아요. 이름 옆에 보석을 그리거나 써요. 예를 들어 내 이름이 김지우라면 김은 감사, 지는 정직, 우는 우정 보석을 찾아낼 수 있어요. 내 이름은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이에요. 여러분 이름은 어떤 보석 같나요? 댓글에 써주면 우리 같이 나눠요. 보석동굴 그림책이 알려준 것처럼 언제나 빛나는 보석은 우리 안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내가 깨울 보석은 무엇인가요? 나는 보석을 빛내는 소중한 사람. 너도 보석을 바라보는 귀한 사람. 좋아요 눌러주고 다음 활동도 같이 해요.